안녕하세요. 오늘도 오랜만에 댓글 콘텐츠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이기사님이 댓글을 하나 주셨어요. 304 청정기 지속적으로 오버플로우 현상이 발생한대요. 야, 그러면 오버플로우 현상이 뭔데? 그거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청정기 이제 러닝하고 출구측 조절해서 0.15 메가파스칼까지 올렸어요. 오케이, 뭐 괜찮네. 근데 조금만 있으면 이제 압력이 떨어지면서 leaky alarm이 발생한대요. 당연히 압력이 떨어지면 leaky alarm이 발생해요. 근데 이제 inspection hole 보니까 위쪽에서도 기름이 나오고 옆에서도 기름이 나온대. 그럼 위에도 기름이 새고 밑에도 기름이 새네. 오케이. 그럼 파일럿 밸브 교환하고 main sealing 교환하고 오링 교환하고 flexion block 교환했어요. 오씨, 졸라게 다 했네. 근데 안 된대. 그럼 저압수 문제인가? 라는 이 댓글이에요. 자, 이제 여기서 저희 청정기 선박에 이제 청정기가 30인데 이게 purifier인지 clarifier인지를 안 알려줬어요. 만약에 진짜 purifier다. 진짜 purifier면 이 위쪽에서 기름이 나오는 걸 봐서는 진짜 오버플로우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요. 만약에 clarifier다. 저희 선대 대부분은 HFO purifier는 다 clarifier거든요. 위쪽에서 물이든 기름이든 나오면 안 돼요. 근데 우선 뭐 나온다니까 한번 이제 purifier도 생각해보고 clarifier도 생각을 해볼게요. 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책에 나와요. 책에. 이 책에 이제 도면에 나오는데 이게 졸라 귀찮아서 어떤 책을 좀 발췌를 했어요. 이게 발췌를 했는데 이거 저작권 걸리면 이제 좆되거든요. 저작권 걸리면 이제 저 이제 완전 날아갑니다. 이거 진짜 비밀로 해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 보면 청정기 오버플로우가 발생하는 원인과 조치사항을 말하래요. 이게 면접 문제에서 매년 3회 출제되는 거래요. 야, 자, 그럼 오버플로우 현상이 일어나는 게 뭔데? 이 기름이, 깨끗한 기름이 물측으로 나오는 현상이에요. 이게 purifier 모드에서만 해당되는 거예요. 그럼 이 인터페이스 얘가 다 깨져 가지고 깨끗한 기름이 요 물측으로 해서 물측 아울렛으로 가는 게 오버플로우 현상이에요. 그럼 기름이 졸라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 원인과 조치사항, 이 30, 야, 씨, 30에서 메이커에서 벌써 알려줬어요. 봉수량을 확인해라. 자, 봉수량 어떻게 확인할 건데? 이런 식으로 확인해라. 자, 이게 물이 제대로 sealing water가 안 들어가서 그럴 수가 있다. 자, 두 번째, purifier 모드에서만 해당되는 거예요. 비중판 직경이 너무 크지 않는가? 비중판을 바꿔봐라.
그리고 main sealing 시트면이 괜찮은지 확인해봐라. 지금 이 댓글 컨텐츠 댓글 해주신 분은 여기서도 새고 여기서도 나온다 했어요. 그러면 이 비중판이랑 봉수량이랑 main sealing ring이랑 다 확인해야 돼. 와, 씨발 좆됐네. 자, 그리고 처리 온도, 그러니까 이 청정기 할 때 온도가 조금 적당한지 봐라. 너무 낮으면 그럴 수 있다. 그리고 처리 유량이 너무 크지 않는가. 근데 처리 유량은 안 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뭐 압력이 떨어져서 난리인데 처리 유량은 아닌 것 같고, 회전수가 저하되는지 확인해라. 와, 잘했어 잘했어 우리 친구. Fraction block 갈았잖아요. 근데 한 가지 더, 저희 MM 모니터에서 purifier 모터 회전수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진짜 1780 RPM이 되는지 봐라. 출구 압력이 너무 높지 않는가. 이것도 이제 처리 유량이 많은 거랑 똑같은 건데 지금 압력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해당이 안 돼요. 그러면 첫 번째 봉수량 확인, 비중판 확인, 3번 main sealing 확인, 처리 온도 확인, 회전수 확인, 요 5가지를 해야 돼요. 야, 그래도 뭐 다시 해야 되네. 이제 요게 이제 메이커에서 공고한 사항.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기관장인 제가 야매, 이 메이커에서 안 알려주는 개야매, 요거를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요거는 이제 clarifier예요. Clarifier. 이 물측으로 가도 이 밸브가 잠겨 있거든요. 이 밸브가 잠겨 있어서 이쪽으로는 절대 뭐든 나오면 안 돼요. 근데 여기에서 나온다는 게 있잖아요. 자, 이 배가 만약 clarifier다. 그러면 이 밸브가 잠겨 있지만 이 시트가 상해서 셀 수가 있거든요. 이 압력이랑 이 밸브 한번 바꾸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예전에 한 십몇 년 차 선박 타니까 와씨 위에서 안 나와야 될 기름이 계속 나오고 압력이 자꾸 떨어져. 이 밸브 바꾸니까 클리어 됐어요. 자, 두 번째, 우리 sealing water가 진짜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갈 수도 있지만 sealing water가 다 들어갔어. 근데 이 main sealing이 불량해 가지고 discharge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다 빠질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 파일럿 밸브랑, 아이씨 기관장님 다 했잖아. 파일럿 밸브랑 오링이랑 싹 다 갈았다고. 그 배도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웬만큼 진짜 다 클리어를 했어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여기 노즐이 막혔나 꼭 확인해야 됩니다. 이 노즐이 스페어가 있으면 노즐 스페어로 바꾸면 되고요. 이거 뺄 때 또 thread 또 나가게 해가지고 또 이게 괜히 많이 하면 안 되니까 스페어 먼저 찾아보고, 104번 스페어 먼저 찾아보고, 이 파일럿 밸브 제거하고 요 노즐 떼고 싹 다 불고 노즐 구멍 뚫어야 돼요. 이것 때문에 파일럿 밸브가 작동을 제대로 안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셀 수가 있다. 그리고 뭐 잘 알겠지만 이 아까 SV3 테스트 하라 했잖아요. 여기에 물이 진짜로 제대로 들어가는지, 이 레귤레이터 압력이 얼만지, 보통 저는 0.4, 뭐 0.4, 0.4 정도 하거든요. 뭐 4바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압력이 제대로 하는지, 그리고 어차피 바울 열었으니까 바울 연 상태에서 water chamber 테스트 해가지고 물이 제대로 저압수, 고압수, 봉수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댓글 컨텐츠 또 재밌게 했네요. 자, 한 번 더 오버플로우 현상. 이 오버플로우 현상이 뭔데? 이 오버플로우 현상은 기름이 물축으로 나오는 현상이에요. 그럼 이 조치사항은 1번부터 7번까지 있어요. 이거를 면접 때 외워야 되겠죠. 자, 외워야 되는데 좀 양이 많다. 그러면 최대한 간략, 간략, 간략하게 외우고, 조치사항은 그 원인에 맞게끔 내가 구슬려 보면 돼요. 여기 지금 보면 입구 압력이 3.5에서 5kg잖아요. 제가 4kg 맞춘다 했잖아요. 그것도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 댓글 컨텐츠 보고 꼭 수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만약에 수리가 되든 안 되든 벌칙으로 꼭 댓글 남겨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